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옵소서. 주님이 우리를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하나님 말씀은 사사기서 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그 다섯 사람이 미가의 집에 들어가서 그 새긴 신상과 에봇과 드라빔과 부어 만든 신상을 가지고 나오매 그 제사장이 그들에게 묻되 너희가 무엇을 하느냐 하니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잠잠하라. 네 손을 입에 대라. 우리와 함께 가서 우리의 아버지와 제사장이 되라. 네가 한 사람의 집의 제사장이 되는 것과 이스라엘의 한 지파 한 족속의 제사장이 되는 것 중에서 어느 것이 낫겠느냐 하는지라. 그 제사장이 마음에 기뻐하여 에봇과 드라빔과 새긴 우상을 받아가지고 그 백성 가운데로 들어가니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사사기 십칠 장의 내용에, 어, 이어서 단지파의 이야기가 같이 이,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더 이제 문제가 더 심화되어지는 그런 내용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먼저 사사기 십팔 장의 전체 내용을 우리가 보면 기업을 얻지 못한 단지파가 정착할 땅을 찾기 위해서 다섯 명의 정탐꾼을 보냅니다. 단지가, 단지파가 여호수아 때에 받았던 땅은요, 블레셋과 아모리 족속을, 어, 족속의 영향을 받는 땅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단지파가요, 그것을 못 이겨낸 거예요. 하나님께서 정복하라고 한 그 사명을 잊어버리고 너무 힘들다. 그러니까 다른 땅으로 우리가 가서 살자. 한번 정탐해봐라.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 다섯 명의 정탐꾼 중에서 에브라임 산지에 있는 미가의 집에 지나가게 된 거예요. 어, 그들은 레위인 제사장을 만나고 자신들의 길이 형통할 것이라는 긍정적인, 어, 예언을 듣습니다. 신탁을 듣습니다. 이후 이들은 라이스라는 성을 발견해요. 그래서 시돈 땅인데, 어, 이 시돈 땅은요, 어, 백성이 평화롭고 그 다음에 방비가 좀 허술한 것을 발견하게 돼요. 그걸 확인하고 돌아와서 정복을 그 단지파에게 제안을 합니다.
근데 이 정탐꾼들의 보고를 들은 단지파 용사 이제 육백 명이 북쪽으로 이주를 시작을 합니다. 그들은 가는 길에 그때 들렸던, 어, 미가의 집에 들려서 에봇과 드라빔 그리고 이런 것들을 다 싹 기물들을 강탈을 해요. 근데 거기에 보니까 이제 레위 제사장이 그걸 딱 보고 당신들 뭐 하는 겁니까? 이 내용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 내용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이죠. 또한 이 한 집안의 이 제사장보다 한 지파의 제사장이 되는 게 낫지 않냐. 그러면서 레위인을 회유하니까 어, 그게 더 좋겠네 하고 기쁘게 그들을 따라 나섭니다. 그러니까 뒤쫓아온 이 미가는요, 수적인 열세의 위협을 느껴가지고 어, 무력하게 돌아가게 되죠. 그래서 단지파는 평화롭게 살던 라이스 성읍을 공격해서 주민들을 무자비하게 학살하고 성읍을 불사릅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곳에 자신들의 지파 이름을 따서 단이라고 명명을 합니다. 라이스가 단으로 바뀐 거죠. 그래서 미가에게서 빼앗은, 신, 빼앗은 그 신상을 세워서 지파의 그 공식적인 성소로 삼습니다. 레위인의 이, 이 모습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이 레위인이요, 요나단과 그의 자손들이 대대로 그 우상의 제사장이 돼요. 그죠? 모세의 손자. 그러니까 요나단이요, 모세의 손자거든요. 우리가 나중에 이제 나오겠지만, 그래서 그 자손들이 대대로 그 우상의 제사장이 되어서 실로의 성소와는 별개인 불법적인 우상 숭배의 중심지가 됩니다. 이 단이라는 성읍이요. 이런 이야기가 어, 오늘 말씀의 전체 내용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우리가 따라서 응답을 받을 것이 뭐냐. 단지파의 방황이에요. 단지파가 왜 이렇게 방황을 하게 됐을까요? 하나님이 주신 땅을 정복을 하지 못한 것이죠. 새로운, 그래서 새로운 땅으로의 이주도 하나님의 뜻인지 확신이 없었던 거예요. 왜? 하나님의 뜻은 이 땅을 정복하라는 건데 그걸 믿음이 없는 거예요. 그 땅을 정복할 만큼 믿음이 없으니까 다른 땅으로 이주를 하려고 해도 그것마저도 확신이 없는 거예요. 그런 상황 속에서 남의 집 제사장에게 자신들의 운명을 물어봤죠. 이러한 우리가 이런 실태를 보면서 신앙이 무너지면요, 하나의 신앙이 무너지면 다른 신앙의 삶도 함께 무너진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른 신앙의 삶도 무너져요. 내가 믿음을 가지고 있는데 그 믿음을 중심으로 해서 모든 삶이 우리가 펼쳐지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우리의 믿음이 무너진다? 그러면요, 우리의 삶도 같이 무너지는 거예요. 단지파가 그랬거든요. 그래서 영적 공허를 채우려는 이 단지파가 마침 걸려들은 남의 집 제사장과 드라빔을 탈취를 한 거죠. 저번에 그 사람의 이 신의 가호를 받은 다음에 이제 가서 단지, 단이라는 이 라이스 성읍을 발견했잖아요. 그러니까 아, 여기 영험하네 이러면서 이 제사장을 데리고 가려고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미가가 와보니까 나중에 와보니까 기가 막힌 거예요. 자기 집에 있는 어, 드라빔도 가져가고 다 싹 그냥 가져가 버렸잖아요. 그러니까 미가의 요구를 무력으로 위협하면서 뺏어가 버립니다. 조용히 해라. 그러면서 그래서 확신이 없는 이 단지파가 레위인과 드라빔으로 신적인 명분을 얻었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우리도 이제 신이 있다. 이런 식이죠. 신앙의 실패는요, 삶의 실패로 이어집니다. 삶의 실패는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단지파는 정복의 실패죠. 삶의 실패는 인본주의와 우상숭배로 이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오늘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신앙 하나가 실패하면요, 우리의 삶 전체가 무너지는 거예요. 그러면은 하나님을 믿는 그 신앙의 영적 부재가 일어나요. 영적으로 부재가, 부재가 된 거잖아요. 공간이 비어 있는 거잖아요. 그거를 뭔가 다른 거를 채워야 되는 거예요. 신앙이 없으니까 이 비어있는 부분을 인본주의로, 우상숭배로, 자기의 열심으로 이렇게 채우는 거예요. 이러면서 문제가 생기는 것이거든요. 아, 우리가 이 단지파가 왜 잘못을 했냐. 단지파는요, 하나님의 주권적인 계획과 명령에 의해서 움직이는 단지파가 아니었어요. 자의적인 결정, 인본주의적인 결정, 그런 결정을 했어요. 어, 가나안 땅은 하나님께서 왜 정복하라고 하셨어요? 가나안 땅은 하나님의 나라의 땅으로 회복시키기 위한 정복의 전쟁이거든요. 그리고 우상을 제거하기 위한 정복 전쟁인데 단지파는 그런 게 아니에요. 그냥 먹고 살기 위해서 편의를 추구한 탐욕에 의해서 단지 이 라이스 성을 점령한 것이거든요. 단지파는 하나님의 언약을 버리고 미가의 제사장과 드라빔을 이용해서 탐욕의 명분으로 삼았어요. 종교를 탐욕의 명분으로 삼은 거예요. 우리도 교회를 이런 식으로 다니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신앙생활을요, 그 말씀과 신앙생활이 내 인생의 목적이 돼야 되는데, 내 인생의 목적은 돈, 내 인생의 목적은 성공, 이런 거 있고, 그 성공을 위해서 내 신앙생활을 끌어다가 역사해라, 역사해라, 나를 도와라, 도와라, 이렇게 신앙생활 하는 사람도 있어요. 하나님은 그러한 바보 같은 짓에 동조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나의 신앙과 믿음과 말씀은 도구가 아니고 나의 생명이 되어야 돼요. 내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것인지, 하나님을 나의 삶의 도구로 삼는 것인지, 나 자신을 다시 한번 세밀하게 돌아보십시오. 자기가 모르는 경우가 있어요. 하나님을 도구로 사용하면서. 하나님은 도구, 여러분의 도구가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도구가 돼야죠. 나의 인생의 주인은요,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을 믿을 때 모든 것을 공급하시고 나를 인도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세상 살아가면서 필요한 게 그게 목적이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내 주인 되시면요, 하나님이 내 인생에서 살면서 필요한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공급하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하나님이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시는 것을 책임지는 것을 체험해야 돼요. 그래야지 세상에서 붙들고 있었던 집착하는 것들을 놓을 수가 있는 거예요. 아, 내가 이렇게 안 살아도 되는구나. 하나님이 나한테 역사하시는구나. 결국 뭡니까? 믿음이 없는 거예요. 단지파는 하나님의 믿음을 다 잃어버리고 인본주의와 종교 혼합주의에 빠져서 더 심각한 문제로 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 아까도 제가 얘기했지만 삼십 절에 십팔 장 삼십 절에 단 자손이 자기들을 위하여 그 새긴 신상을 세웠고 모세의 손자요 게르솜의 아들인 요나단과 그의 자손은 어, 단지파의 제사장이 되어 그 땅 백성이 사로잡히는 날까지 이르렀다. 그러니까 굉장히 오랫동안 그 집안의 제사장 역할을 한 거예요. 모세의 손자가요, 이렇게까지 타락을 한 거예요. 모세의 자손들이요, 한 족속의 제사장이 돼가지고 이상한 짓들을 하고 있는 거죠. 아, 모세도 물론 지도자지만 아론의 지파가 후손들이 이제 제사장이 돼야 되는데 그들이 아니라 모세의 후손들이 가가지고 또 다른 성소를 만들고 또 다른 우상 숭배의 제사장이 되어지는 정말 이 참담한 이런 일들을 벌이게 된 것이죠.
정말 중요한 것은 뭡니까? 믿음을 지키십시오. 믿음을 지키지 않으면 아무것도 안 됩니다. 믿음을 회복할 때 모든 것이 회복됩니다. 반대로 하나님은 여러분과 함께 계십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인생의 목적이 되시게 하십시오. 그것만이 여러분이 승리하는 길입니다. 이러한 축복을 누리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주님이 나의 주인이고 나의 인생의 목적이 주님이시고 주님께서 나를 인도하시는 것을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는 자에게 모든 것을 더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